아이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침 먹으러 왔어요.
어,
아, 예.
라면을 먹었어요?
네네.
오늘 재밌게 해볼까요? 어제는 텐션이 떨어져가지고 실망하셨대요.
아니, 어제 너무 없어가지고 계속 영철님이랑 계속 있었나?
근데 제가 어제 영철님이랑 좀 길게 얘기하긴 했어요.
그쵸?
시간은 모르겠지만 영철님의 생각 자체를 잘 모르겠어요.
음, 음,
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는 그런 게.
영숙님의 마음은 어떤데?
저는 <clears throat> 영철님한테 호감을 느꼈었는데 어제 좀 직면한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소통이 잘 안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같이 해결해 나갈 수
네. 음,
아.
있을까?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.
어, 영어로 하면은 더 확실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네, 뭐 단어나 이런 게 좀 쓰는 게 다 그 자기가 뉘앙스가 좀 다를 수 있으니까. 네.
예, 영어로도 얘기할 수 있는데 그럼 영어로 얘기해달라 그럴까요?
근데 저는 그것도 나쁘지 않은 시도라고 생각해요.
모르겠어요. 그냥 상황 가는 대로 그때그때 그때그때 생각하려고요.
그래요, 그래요, 그래요. 네, 그래요. 왜 나도 몰라.
오! 오!
근데 이제 그
왔어요?
벌써 준비 다 했어요?
예? 아, 그냥 준비하고 나왔어요. 예, 나올 때.
잘 잤어요? 네. 뭐 다시 쓰셨네요.
예, 다 씻고 나왔어요. 잘 잤어요.
네, 잘 잤어요.
아.
아침 먹었어요? 아침 먹어야지.
뭐 아마 시리했으면 잠깐 뭐 먹으면 되겠다.
가자, 우리 정리할까,
아, 제가 치울게요.
아, 아니, 아니.
정리하고
갑자기 어디 가? 커피도 안 마셨는데 <laughs> 어디 가요?
아, 네.
저희도 씻어야 되니까.
마시고 가야지.
이렇게 뭔가
어?
이렇게 각 잡고 얘기하려던 건 아니었는데 <laughs> 갑자기.
완전히 그러니까. 근데 그 모자 되게 예쁘다.
아, 그래? 고마워.
어, 이거. 이게 원래 이거. 이게 원래 생각을 했었을 때 두 개 그 손 따뜻하게 하는 거 두 개 같이 주려고 그랬었거든.
어.
근데 <laughs> 하루 찔끔찔끔 이렇게 막 준다. 어, 어.
아, 이거 나 주는 거야?
만약에 밖에 오늘 막 좀,
예쁘다. 이 진짜 예쁘다. 감동이야. 고마워. 고마워.
만약에 좀 추운 게 있으면은
와, 이건 진짜 잘 쓰겠다.
아 진짜로?
응.
살 때 막 생각 없이 그냥 막.
너무 예쁜데? 진짜 따뜻하겠다. 나 어제 손난로 너무 잘 썼어.
아, 진짜 쓰긴 했어?
어, 썼어. 어제 랜덤 데이트 갔을 때 썼어.
아 그래?
어, 주머니에서 좀 만지작 만지작 하고 있었어. 따뜻하더라. 잘 썼어. 고마워. 나 안 그래도 추위 진짜 많이 타거든.
어.
이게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아, 오늘 어떻게 하루도 이렇게 넘어가지 막 <laughs> 지금 막 계속 생각하면서 막.
아, 어떻게 하루 보내야 되지?
음.
응. 아, 영철님도 고민이 많아?
어? 내가 고민 많아.
응.
아니, 고민이 없을 수 없지.
아, 당연히 없을 순 없지. 우리가 대화를 오전에 하다 끊겼잖아.
음,
그래서 나는 영철님이 나한테 그걸 얘기해 주기 위해서 불렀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.
음. 내가 아까 그러니까 막 이렇게 오면은 그 후에는 얘기를 하려고 그랬었어.
응, 응, 응.
왜냐면 계속 그 매듭을 지어야 될 거 아니야. 다 붙여놓고 그냥 나와가지고.
그치.
아, 그때가 제일 막 스트레스 쌓이잖아. 막 다 펼쳐놓고 아무것도 안 됐으니까.
어.
얘기는 하려고 그랬었지. 그래서.
인터뷰할 때 무슨 얘기했어?
얘기 못하지.
아, 얘기 못해? 아, 그래? 나한테 얘기 못 해주는구나.
짐작이 가는 건 있어, 막 이렇게.
잘 모르겠어. 나 사실 영철님 생각을 잘 모르겠어.
근데 그 정도인가? 나 많이, 그래도 꽤 많이 얘기했다고 생각하는데.
어? 물론 근데 어제 우리가 갑자기 좀 얘기하게 되면서 질문이 막 이리저리 많아지다 보니까 좀 중구난방이 된 것 같긴 하다?
응, 응. 아, 그래?
어.
응.
근데,
누가 나한테 물어봤는지 모르겠는데 그 질문을 나한테 딱 하는데 나 되게 큰일 났다라는 생각이 하나 든 게 뭐냐면은 내가 영수님이 뭐 좋아하는지, 영수님이 어떤, 그러니까 이런 것들 하나도 모르는 거야, 막.
음,
뭐 사람 알아가는 그 상황을 하나도 못했어. 그 이상 그것만 계속 얘기를 하다 보니까.
나는 내 생각은 조금 다른 게, 하여튼 한국을 베이스로 하는 거다 보니까 살짝 이례적인 케이스잖아, 영철님이.
음,
그럼 그거에 대해서 좀 먼저 나한테 좀, 아, 그거는 뭐 이렇게 해서 최대한 맞출 수 있어 라든지 좀 그런 얘기를 사전에 좀 해줬어야 한다고 생각이 들어.
음, 음,
아, 나 잘 모르겠어 라고 대답하는 게 되게, 아, 대책이 없구나?
어, 어,
이러면서 대책이 없네? 그러면,
어. 근데 어제 이 말을 이제 그게 이제 마음을 비우고 왔다.
어,
그래서 그 이후의 그림들을 하나도 못 그리고 왔다. 그지?
아,
그러니까 알맹이는 있다는 거야. 무슨 뭔가가 나는 계속 생각하고 있고 알맹이는 있다는 거야. 무슨 뭔가가 나는 계속 생각하고 있고 뭔가가 계속 있다는 얘기야. 대책이 없다는 거는 좀 약간 나를 만약에 다시 표현을 해줄 때 약간 accurate 하지 않아. 정확하지가 않아.
응, 응,
내 지금 상태하고는. 근데 이게 굉장히 빠른 말들이잖아. 문장 다음 문장이 나오고 다음 그 문장이 나올 때 계속 이게 약간 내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그리고 정확하지 않는 묘사로 계속 가는 거야.
응, 응.
그걸 딱 잡아갖고 이건 아니야 이렇게 아니야 이렇게 하기가 또 너무 찌질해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계속 넘어가긴 하는데 그게 눈덩이같이 계속 쌓이는 것 같아.
응, 응, 응.
그래가지고
아, 근데 그거 찌질하지 않아.
어, 어,
그렇게 소통을 하고 오해가 안 하도록 소통을 하는 건 되게 멋있는 일이야.
어, 어. 그래도 이제 내가 이거를 얘기를 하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이거 지금 대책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를 얘기를 하지 못하니까 계속 확신을 못 주는 건 그건 맞아.
어. 아니, 근데 내가 원하는 확신은, 아니, 확신이라고 할 순 없고 그런 거는 영철님이 근거지를 옮기거나 뭐 그런 걸 원하는 게 아니라니까.
어, 어, 음. 그러니까 logistics 얘기가 아닌 거지. 내 행동, 내 태도라는 거잖아. 이 사람은 왜 절망적이었다고 해가지고 왜 그냥 마음을 그냥 저렇게 좀 진짜 바보같이 저렇게 다 놓고 와가지고 저러고 있냐. 정말 마음에 드는 사람이면은 좀 뭔가 좀 뭘 해봐 이거잖아. 그러니까 막 매력이 다 떨어져 그게 아니라 좀 이런 거잖아.
응.
그러니까 그거 알아. 어떻게 뭘 얘기해야 될지도 생각 안 한 것도 아니고.
어. 하여튼 내가 원하는 거는 이렇게 정확한 뭐 해결책이 아니야. 해결책이 아니라 그냥 그러니까 양쪽의 베이스를 두고 우리가 충분히 교류하고 만날 수 있다고 영철님은 생각하는지 그거에 대한 확인을 하려고 했던 거지.
맞아. 음, 음.
각자의 뿌리를 흔드는 거는 나는 지금 얘기할 건 절대 아니라고 생각해.
아니라고 생각해.
어, 어. 그만큼 영철님의 그것도 나는 소중하다고 생각해. 그래서 당연히. 그래서 그런 각자의 지역에서 각자가 쌓아온 게 둘 다 너무 소중하니까 그거를 유지하면서 우리가 호감을 유지할 수 있을지에 대한 생각을 물어본 거고.
음, 음. 어떤 그러니까 정하면 할 수는 있어 다. 계속 계속 이렇게 융통성 있게 다 맞출 수 있어. 우리도 다 J라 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어 지금 이리 와 이러면은 뭐 내고 오지 뭐 내고 오지 뭐.
어,
음.
다 할 수 있다. 내가 외로움을 느끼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 거다 이 얘기야.
어, 그치. 어, 그치.
사실 그 말 하나면 됐던 거였는데 막 너무 어제 말도 길어지고 그랬어. 한국에 자주 놀러 오는 게 부담은 안 돼? 시간적으로나 뭐.
아, 부담 안 돼요. 만약에 영숙님하고의 일이라면 부담은 그렇게 안 돼요.
근데 혹시 한국말로 이렇게 좀 깊은 대화를 하는 게 조금 힘들어? 약간 영어였으면 더
영어였어도 똑같을 것 같은데 둘 다 잘 못해.
그래?
어,
<laughs> 뭘 둘 다 잘 못해.
큰일 났어요. 어,
둘 다 까먹었어. 연계국어야.
어. 이거 한번 들어볼래? 어.
대충 이런 거? 지금 만들고 있는 거.
응?
지금 만들고 있는 거.
그 노래 엄청 좋아.
어, 어, 이거 지금 만들고 있는 거야.
브루노 마스 노래 같아. 이거 만들고 있는 거야?
어.
이건 어디서 만들었어? 어디 보면서?
집에서, 집에서 그냥, 어.
집에서? 진짜 잘 만든다. 그냥 시판 나온 것 같아.
아, 아직 근데 파이널이 하나도 안 나와가지고 근데 지금 만들고 있어.
노래는 누가 부른 거야?
내가 불렀지. 어, 어, 어,
영철님이 부른 거야? 목소리 영철님이야? 진짜로?
어, 어.
이런 가성이 나온다고?
내가 다 부르고 다 찍고 다 악기 다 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한 거야. 가사부터 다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. 어.
대단하다, 진짜. 진짜 잘 만들었다.
아, 진짜 잘 만든 거야?
음,
혼자서 하면은 의기소침해가지고
음.
이상해져 계속. 아, 이거 버려야 되겠다. 계속 그런 생각만 해.
아, 그럴 수 있지. 혼자 집에 음악을 하는 사람이 있어?
어, 어, 저기 그게 어머니 쪽이 좀 이렇게 음악적으로 좀 그런 게 있어.
아, 그래.
음.
그렇구나. 그게 있어가지고 또 이렇게 하는구나.
어, 어, 어. 어.